나이스. 후잉. 오씨! 그렇지! 아, leash 안 해주냐.
헛된 꿈을 심판하겠.
서운하네. 제가 원래 이번 그 용술사 스킨 안 사려고 했는데 마이는 또 오리지널 스킨인데 이렇게 잘 빠졌으면 안 살 이유가 없죠.
지혜는 터득하는 것이 아니.
그래서 가지고 왔어요, 이번에. 일로 오는데?
안개를 가르는 봄바람처럼 악당들을 처단하겠.
잡은 것 같은데? 잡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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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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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아, W 배우고 못 썼네. 아, 이거 너무 아쉽다.
용의 축복에 걸맞는 존재가 구름과 같이
아, 레드 뺏겼어. <laughs> 너무 아쉬운데? 나이스! 아, 우리 솔장인 좋습니다. 아이, 저 괴롭히네. 아, 근데 이펙트 멋있다. 아이, 나이스!
참된 구분. 용의 축복.
점도 예쁘게 바뀌는 것 같고, 이번 판은 좀 감상을 하면서 해볼까요? 어딜 풀어줘야 되나? 좀 꼬였는데 지금. 뒤져! 뒤져! 예. 뒤져! 그렇지! 더블 킬 좋다. 밀어, 밀어, 밀어. 오케이, 점멸 뺐고. 먹어, 먹어, 먹어. 좋아, 좋아. 지금 좋아.
이 칼으로 헛된 꿈을 심판하겠.
나이스. 후잉. 오씨! 그렇지!
말도 안 돼.
여기 가야겠다. 간다.
안개를 가르는 봄바람처럼 악당들을 처단하겠소.
야야야야. 아씨. 다 봤다. 나이스.
하필 또 AP가 두 명이어서 마체 가기도 좋고.
위에 피를
혼자 있다면 징스가 이만한 기회가 없다. 지금은 오히려 미는 게 나을지도. 여기 미는 게 낫겠다.
걸맞는 존재가 되기를. 안개를 가르는 봄바람.
맞죠 이거? 야, 왜 안 오냐? 아, 죽네. 아, 나 죽네. 야, 도망가네. 도망가야 되네. 아, 궁극기를 좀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펙트가 멋있더라고. 궁극기가.
선은
아쉽네. 망했네.
안개를 가르는 봄바람처럼 악당들을
아니야. 이걸로 가, 이걸로. 여기 저쪽에 다 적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크면은 뭐 그래도. 오케이. 잘 먹었어, 잘 먹었어.
I'm on my own, broken alone. I feel the rain crashing down all around this empty town. I'm searching for the lost and found, but you don't care.
어! 아, 아이고. <laughs> 너무 흥분했다. 이 정도면 혼자 다녀도 될지도, 이제부턴.
용의 축복에 걸맞는 존재가 되기를.
여기. 아, 티모만 아니면 할만한데. 아, 다 있네. 룰루까지 있네. 그러면 빠지는 게 상책. 아, 얘는 뭉쳐 다니네. 뭉쳐 다니면 우리도 뭉쳐 다니면 된다. 우리는 top 쪽으로 뭉쳐 다니면 된다.
되기를.
오잖아, 여기. 오잖아, 여기. 오잖아.
적 챔피언에서 이 챔피언을
뛰어! 뛰어! 죽었다. 우와! 아우솔! 신스킨의, 새로운 스킨의 위력은 대단했다. 죽지 않는다. 좋다. 다들 너무 잘한다.
지혜는
나이스. 잘했다. 알파 간진 않은데? 이렇게 하면은? 오, 멋있어. 아, 난 이걸 먹어. 야, 우린 이거 먹는다. 야, 우린 이거 먹어. 아, 해라 모르겠다. 아, 일로 오라고.
참된 선은 위에 피를.
야, 이거 먹어, 이거. 온다, 온다.
가는 중입니다.
야, 그럼 이거 바로, 바로.
공격하세요.
아, 저걸?
적 챔피언에서 참선은 스스로 강화하는
<laughs> 으아! 아니 왜 다 안 와? 싸우는 줄 나는. 지금 랭킹 1위 템을 가고 있는데? 몰라, 무지성이다 나는. 어우 쉣! 너무 아픈데? 채우고? 아마 여기 대기하고 있을 거다 다. 난 누굴 노려야 하나. 버섯이 너무 거슬리는데? 어 shit! Nice! 좋아. 아 대련아, 나 강타싸움 자신 없는데 근데? 야 몰라, 일단 쳐. 어? 아, 마이충 때문에 게임이 비벼지고 있다.
구분길비의
큰일 났다 이건.
되기를.
아, 너다 사실. 아니 너다. 너다. 너다.
처치했습니다.
우! <laughs>
참선은 스스로 강화하는 구름과 같소.
뒤질 뻔. 이건 진짜 위험했다 방금은. 이제 란두인이 나왔으니 얘기는 달라지지. 이젠 진짜 안 죽는다. 오, 나이스! 거의 게임 끝난 정도? 여기 있다. 여기 앞에 있다. 이 새끼 어딨어?
지혜는 터득하는 것이 아니라 것이.
잡아! 일단 잡아주고. 여기 있다. 아! 아!
아군이 장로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공격하세요. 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 기다려라. 어? 리신? 리신 이렇게 던진다?
용의 축복에 걸맞는 존재가 되기.
뒤져, 뒤져, 뒤져. 물이 올랐죠, 지금? 뒤져! 게임 끝! 아, 버스 잘 타고 갑니다.